천구백오십 년도에 예, 이거 보도연맹으로 어, 어, 경찰서에서 구금대가 있다. 어, 여기 그 트럭에 실려 한 오십 명 정도 여기 와서 집단 매장되었다고 그렇게 들었습니다. 내남 저 지서에서 일단 그, 저, 그 사람을 갖다가 전부 그, 저 모아놓고 나중에 끌고 와가지고 여기서 집단 저, 학살하고 그, 저, 매장. 그 천구백오십 년도 어, 그해 날씨가 조금 가물었는데 아버지는 산사람, 저 밤에는 산사람 그 피하고 낮에는 경찰이 무서워 가지고 저 산밭이나 콩밭 그 고랑에 숨어가 있다가 시내로 그 저 또 저 또 여동생 그런 넷이 그 저 그 황남동에 그 방을 얻어놓고 거기서 생활을 했습니다. 논에서 작업하는 중에 그 경찰 두 명이 그 또 와가지고 연행대가 간 후, 그래 경찰서에서 저 마을 사람 그 세 사람하고 또 그 뒤에 잡혀온 두, 두 사람하고 다섯 사람이 저 그, 어, 같이 이제 그 유치장에 갇혀가 있다가 한 사람은 저 그 삼 일 정도 있다가 살 한 가마의 값을 주고 그 저 풀려났답니다. 그 아저씨가 어 나중에 자기는 살아서 돌아왔으니까 어머니 앞에 비록 그 형수지만 그 미안해서 그, 그, 그 말을 못했다면서 그래 한 삼 년 있다가 그, 그 와서 그렇게 얘기를 해줬습니다. 이쪽에 공장 그 저 <clears throat> 부지로 그 편입되면서 빌기는 저 그 완전히 훼손되고 지금 남은 거 요거, 요거만 이렇게 되는데 이 지역은 저 천북의 그 면에 그, 그 물론 어 사람들도 있지만 저 안강 쪽에서 이쪽으로 실려와 가지고 여기에 매장된 분이 많습니다.
저 도로 끝까지 산이 돼.
매너지겠지.
지금은 마산에 그 저 거주를 하고 있는데 항상 고, 고향에 오면 여기 저 그, 그 꽃을 이렇게 가져와서 여기 꽂고, 이천십사 년도에 여기 와서 어, 자기는 아버지가 어디서 그, 그 총살 당하고 매장됐는지 그것도 모르고 있다가 막상 우리 여기 그 저 발굴지를 이게 그 확인하고 난 뒤에 그분은 여기서 땅을 이제 짓고 대성통곡을 하고 우러는 그 기억이 있습니다.